안녕하십니까. 재정회계법인의 김호중 회계사입니다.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이번 시간은 제오십팔 회차 특정법인과의 거래에 따른 증여에 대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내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핵심부터 보면 지배주주 등의 주식 보유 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인 특정 법인이 지배주주의 특수관계인과 일정 거래를 통하여 이익을 얻는 경우 증여세에 유의하자, 이런 내용인데요. 지배주주 등의 주식 보유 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인 특정 법인, 그러니까 어떤 법인의 구성원들이 지배주주 등이 주식 보유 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인 법인인데 대표적으로 가족법인을 좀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법인에 있는 주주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특수관계로 묶여있는 법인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법인이 지배주주의 특수관계인, 그러니까 이 지배주주들, 주주 등이랑 또 특수관계가 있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어떤 거래를 통해 가지고 이익을 얻는 경우에 증여세가 나올 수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통해 살펴보면 이 특정 법인에 간단히 가족법인이라 보고 자녀들이 주주로 대부분 속해 있다고 보겠습니다. 거래를 이제 하는데 이제 거래 상대방이 특정 법인 주주와 특수관계자, 대체로 부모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들이 특정 법인을 이제 막 밀어주는 겁니다. 이익을 이제 특정 법인 쪽으로 몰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법인이 이 특정 법인 특수관계자, 자녀들이 주주로 있는 특정 법인이 뭐 예를 들어 부모한테 자산이나 용역을 비싸게 팔거나 또 부모가 자녀들이 있는 법인한테 용역이나 자산을 무상으로 저가로 주거나 채무를 뭐 감해준다거나 했을 때, 이러면 이제 주주가, 부모가 자녀들한테 이제 이익을 이제 밀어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녀들이 이 법인에 속해 있으면서 간접적으로 이득을 보게 됩니다. 이때 이제 법인은 이제 법, 벌어들인 이득에 대해서 법인세를 낼 것이고, 여기 속해 있는 자녀들은 이제 증여세를 과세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해 증여 의제는 설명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 주식 보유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의 특정 법인이 지배주주 특정, 특수관계인과 일정 거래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경우 이 특정 법인이 얻은 이익에 특정 법인의 지배주주 주식 보유 비율을 곱해서 계산한 금액을 특정 법인의 지배주주 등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아주 중요한 상증법 사십오 조의 오 규정입니다. 이때 이제 특, 특정 법인의 특수관계자가 특정 법인으로 이제 이익을 밀어줬을 때 그 주주들, 자녀들일 거예요. 자녀들이 이익을 봤을 때 이제 증여세를 이제 매기는데, 이 증여세를 매길 때 주식 보유 비율을 계산을 한다. 그래서 자녀가 예를 들면 백 퍼센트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 이익 전체를 증여 의제 금액의 대상으로 볼 것이지만, 자녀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면 증여 의제 금액, 아버지가 밀어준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만큼을 증여 의제로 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여 의제 이익은 특정 법인의 이익 곱하기 특정 법인 지배주주들의 주식 보유 비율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금액이 아주 적은 경우까지 전부 다 과세하는 것은 아니고 요렇게 계산한 금액이 일억 원을 넘으면 그때부터 증여세를 과세하게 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사례를 통해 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 요 이제 A 법인이라는 데가 있는데 요 법인 이제 특정 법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법인의 대표이사가 이 법인의 재무 상태를 좀 좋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제 증여를 할 의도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회수가 어려운 본인 가수금, 대표이사가 법인의 돈을 빌려줬는데 요 금액에 대해서 한 십억 원 정도 있었는데 요거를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은 대표이사가 법인, 자기가 빌려준 걸 포기했으니까 법인이 십억 원 이득이죠. 그런데 이 A법인의 주주 현황은 대표이사 본인 이십 퍼센트, 아들이 사십 퍼센트, 딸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십억 포기, 포기한 데서 이제 증여 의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죠? 이제 대표이사가 포기한 가수금 십억으로 인해서 아들과 딸에게 증여세가 과연 과세될 수가 있을까요? 일단 단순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법인세는 없는 것을 일단 보았습니다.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해서 특정 법인이 지금 십억 원의 채무를 면제받았습니다. 법인이 십억 원 이득 본 겁니다. 이때 아들은 주식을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 십억 원 곱하기 사십 퍼센트 하면 사억 원만큼 이익을 얻었고 일억 원 넘죠? 그러면은 증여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딸도 같습니다. 지분율이 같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사억 원, 오천팔백만 원 해가지고 요 아버지는 단순히 회사를 살리고 싶은 마음에 이 가수금 십억 원을 포기를 하였는데 이때 아들, 딸이 증여세를 내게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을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들과 딸이 십억 원 특정법인 법인이 이득 본 데다가 지분율을 곱한 사억 원의 경제적 이익을 간접적으로 본 것을 증여 의제하여서 각각 오천팔백만 원씩 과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특정 법인하고 이제 거래를 할 적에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법인으로 전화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